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지금 이 웃밭에 고추가 지금 한 팔백 주 정도 되거든요. 팔백 주. 근데 이게 지금 새물치인데 고추가 엄청나게 많이 열어서 이 팔백 주에서만 해도 한 지금 열네 개 같으면은 팔백 한 주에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따지요. 이 바닥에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지금 여기 따놓은 고추인데요. 바닥에 흩어져 있는 건데요. 이제 가위로 자르고 나서 나머지를 주워냅니다. 주워내고 이쪽은 다 딴 고추인데요. 지금도 현재 엄청나게 열려 있습니다. 고추는 많이 열려 있는데 지역 특성상 얼마나 딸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 고추를 주워서 가고, 저는 이 주말에만 오기 때문에 이 마누라만 이게 고생 허벌나게 진짜 뒤지게 고생을 시키는데 참 미안해 죽겠습니다. 어쨌든 얼마큼 땄는지 지금 자루로 제가 두 차째 가는데, 음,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 많이 열렸지요. 이게 이제 세물째입니다. 세물. 지금 현재 이 자루로 이 열여섯 자루가 나왔는데요. 이 열여섯 자루인데요. 이게 지금 현재 팔백 주에서 한, 한 백 주 정도는 지금 덜 딴 상태입니다. 제 처가 혼자 따니라고 고생 무지 많은데, 어쨌든 세물 고추인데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. 이제 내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거는 이제 한 물 정도 더 따면 끝이 날 것 같은데요. 이제 그때까지 해서 토탈 계산해서 몇 근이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열어봐 봐. 당신 얼굴 나온다. 이게 건조 중인 세물 고추입니다. 이제 세물 이제부터 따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두물 고추인데요. 이게 사백육십 근 중에 다 팔고 남아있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이, 칠은 십사, 백사십구, 한 백육십 근 정도가 현재 두물고추가 남아있습니다. 백육십 근 정도 두물고추가 남아있고요. 이게 다음 주 중에 전부 다 팔릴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면 두물, 세물 판매를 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.